안녕하십니까. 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입니다. 이 시간은 받으면 많이 많이 버는 방현철 박사의 머니머니입니다. 시장 전망, 투자 전략 전문가, 자산운용 전문가, 그리고 증권가의 고수들을 모십니다. 오늘은 국내 최고의 금융 전문가 중 한 명이라고 할 수 있는 안유화 성균관대 교수님 모시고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유화 교수님은 계속 중국에 계시다가 이천삼 년에 이제 한국에 오셨고 지금은 이제 이천십육 년부터 성균관대 중국대학원 교수로 이제 에, 일을 하고 계시죠.
네. 네. 네.
오늘은 이제 내년 중국 경제 전망하고 투자 아이디어 이런 주제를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일단 먼저 성장률 전망하면 어, 어, 성장 전망하면 성장률 전망부터 하게 되는데요.
네. 그렇죠. 네.
어, 내년 중국 경제는 어느 정도 성장할 걸로 보고 계세요?
일단 중국 내, 뭐 저는 주로 중국 내 그 주류 경제학자, 그러니까 뭐 여기 말하면 싱크탱크, 정책 연구기관에 있는 전문가들이나 혹은 국가기관에 있는 어, 당의 기관에 있는 이런 경제학자들의 예년 전망치를 보면 오에서 오 점 오 퍼센트 사이예요.
음. 네. 음. 네. 음. 네.
오에서 오 점 오 퍼센트 사이니까 아마도 내년에는 중국 정부가 목표로 하는 경제 성장률이 어, 오에서 오, 오 퍼센트 이상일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그러면 올해도 육 퍼센트라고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올해 해외 아이비들이 사실 올해 중국 경제를 팔 퍼센트 이상 높게 봤음에도 불구하고 중국 정부 자체는 육 퍼센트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걸 보면 내년에는 중국 정부가 공개적으로 제시할 그 꼭 제시는 하지 않아도 중국 정부가 감안하면서 가는 경제 성장률이 오에서 오 점 오 퍼센트를 보면서 거시경제 정책을 펼칠 것 같습니다.
음. 음. 중속도로 이제 계속 가겠다 이런 생각을 하-, 갖고 있는 것 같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경기 흐름은 또 뭐 어떨 것 같아요?
네. 네.
보통 상고하저, 뭐 상저하고 뭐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예.
네. 그렇죠. 올해 같은 경우에는 상고하저죠.
예.
그러니까 내년에는 전년 동기 대비하니까 전반기는 더 낮게 나올 거고요.
음. 음.
하반기는 좀 높게 나오는 양상을 펼쳐질 겁니다.
음. 그러니까 하반기로 갈수록 점점 좋아지는 그런 양상으로 지금 중국 경제가 내년에 흘러갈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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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시진핑 주석이 지금 강조하는 게 공동부유 뭐 이런 정책인데 이런 정책은 이제 내년에 어떻게 좀 전개가 될 거라고 좀 전망이 돼요?
네. 일단 공동부유에 대해서 그 우리 표현으로 쉽게 말씀드리면 중산층을 많이 키우겠다라는 겁니다.
음. 네.
그래서 중국은 과거 사십 년 고속 성장을 해오다 보니까 성장에 치중하다 보니까 빈부격차가 너무 커졌어요.
음. 음.
아, 예를 들면 많은 분들이 이게 어떻게 다가오는지를 모르는데요.
네.
중국은 아직도 그 월 소득이, 월 소득이 천 위안 이하, 천 위안이라는 게 원화로 계산하면 약 십칠만 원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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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달에 십칠만 원 벌지 못하는 분들.
네, 십칠만 원 되는데요.
네.
중국에서 월 십칠만 원 소득이면 어, 월세도 사실 내기 어려울 정도로 낮은 소득입니다.
음. 네.
그런데 월 십칠만 원 소득인 인구가 어, 육억 명이 돼요.
아이고. 예.
예.
그리고
십삼억 명의 한 절반 정도 되네요. 예.
그렇죠.
음.
그리고 그중에 오백 위안, 원화로 십만 원 이하 인구도 이억 오천만 명이 되거든요.
음. 음.
어, 그리고 그 상장 주식들을 봐도 어, 중국에 상장한 주식들이 있잖아요.
음. 네.
전체가 사천 개 넘는데요.
음.
상해하고 심천, 상해하고 심천 합하면 사천 개 넘는데 거의 절반 이익이 어, 부동산하고 금융주에가 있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나머지 절반을 다른 산업들이 갖고 간다는 거예요.
예.
그 말은 뭐냐면 그것 또한 거기서 일하는 사람들이 소득 차이가 금융하고 부동산이 많이 갖고 갔고 다른 산업에 있는 노동자들은 사실상 굉장히 적게 갖고 갔다는 의미이기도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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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빈부격차가 굉장히 커지면서 어 지금 이제 정권을 위협할 정도로 큰 시대적 어 큰 문제로 대두가 됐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지니계수도 중국은 영 점 사칠이 넘어가거든요.
음.
굉장히 세계에서 가장 빈부격차가 큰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예.
그래서 어 공동부유라는 슬로건을 통해서 앞으로 이천삼십오 년까지 중산층을 키우겠다.
음. 음.
그래서 극 잘 사는 사람과 극 못 사는 사람들은 굉장히 작게 하고 중간을 탄탄하게 하겠다고 하면서 삼 차 분배를 강조합니다.
음. 음. 음.
그게 일 차 분배는 어, 보통 일 차 분배라는 건 노동소득을 말해요.
음. 예.
내가 월급 타는 걸 말합니다.
음음.
이 차 소득은 세금을 거두는 걸 말해요.
네.
국가에서 걷어가서 다시 재분배하는 거죠.
네.
그다음에 세 번째는 어, 기부라든가 이런 어떤 자선적인 활동을 통해서 또 어려운 지역을 도와주는 걸 말하는데요.
음. 음.
이번에 시진핑이 이야기하는 건 일 차, 이 차, 삼 차 분배를 강화하겠다.
음.
그러면 이 말로 우리말로 쉽게 보면 일 차는 노동소득을 높이겠다라는 뜻은 뭐냐면 노동소득을 높이려면 저부가가치 산업보다 고부가가치 산업을 키우겠다라는 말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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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금을 많이 줘야 되니까.
그다음에 그렇, 그렇죠.
예.
그러면 한국 같은 이런 고부가 산업 구조를 갖고 가야 되니까 반도체라든지 어, 고첨단 장비 제조라든지 이런 쪽 산업이 육성 정책을 펼칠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그다음에 어, 이전 수입을 이 차 분배라는 게 세수를 걷어서 이전, 이전 수입을 어, 높여줘야 되니까 결국은 부동산세, 양도소득세, 상속세 이게 전 세계 주요 국가에서는 다 도입된 세율인데요.
음. 네. 음. 세금을 올린다. 음. 네.
중국은 아직도 없습니다.
음.
그래서 앞으로 부동산세, 양도소득세 그리고 상속세를 도입할 어, 하겠다.
네.
그래서 시범적으로 할 양상이 펼쳐질 것 같아요.
음. 음.
특히 부동산세는 이 일부 도시에서 선도적으로 시범적으로 할 것 같고요.
예. 네.
그다음에 기부 문화 확산인데요.
음.
어, 중국에 투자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이게 좀 리스크인데요.
예. <laughs> 음.
상장 기업들이 기부를 정부에서 하라고 하니까 그렇죠.
예. 최근에 뭐 빅테크 기업들이 기부 많이 하잖아요. 예.
알리바바도 지금 천억 위안 기부한다 이러니까 그게 수익성에 굉장히 영향을 미칠 거예요.
예. 음.
그래서 지금 핀둬둬 같은 기업들도 지금 뭐 거의 뭐 전체 이익을 갖다가 다 기부한다는 식으로 말하니까 이게 투자자 입장이 굉장히 큰 정책 리스크가 될 겁니다.
음.
네.
음.
아, 최근에 이제 그 또 관심이 있는 게 아까 말씀하셨듯이 이제 주식시장에 많은 회사들이 이제 부동산 회사들이 있는데 헝다 아, 부도 위기로 해서 지금 중국 부동산 시장이 위험해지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저기 전망들이 많아 나오는데 내년 중국 부동산 시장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네. 그렇죠. 네. 일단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우리가 그 보면은 어 중국식 표현은 추세적 흐름.
음.
추세적 흐름이란 건 뭐냐면 추세적 흐름이 이렇게 추세적 흐름이 계속 내려가는 거예요.
네.
추세적 흐름이 내려간다는 거는 기준선이 없다라는 거예요.
음.
받침이 없다라는 거예요.
아, 계속 계속 내려간다?
우리가 주가, 부동산 가격이든 주가든 환율 가격이든 이렇게 변동하잖아요.
예. 음. 네.
변동하면 기준, 예, 받치는 선이 있잖아요.
음음. 음.
장기적으로 떨어지는 시장이라는 거는 언제 어디까지 갈지 모르게 떨어지는 시장이라는 거기 때문에 어, 왜냐하면 중국 정부는 만약에 어, 부동산을 또 다시 이렇게 어, 양성하게 되면 돈이 또 부동산으로 가버려요.
음. 네. 음. 음. 음.
그리고 커지죠.
빈부격차 다시 커진다 이렇게 생각하는군요.
그리고 사람들한테 어, 중국의 부동산은 영원히 죽지 않겠다.
예. 음.
왜 떨어질까 하면 정부가 살릴 테니까 이러면 부, 사람들이 부동산 투기 심리를 더 키우게 되는 거예요.
음. 네. 음음.
그래서 지금 중국 정부가 어, 딜레마에 빠졌어요.
음.
부동산을 죽이면 중국 경제 경착륙이 옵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헝다도 사실 작년에 터졌어요.
음.
작년에 광동성 정부에다가 구제 요청을 했는데 안, 해, 안 해줬거든요.
음음.
근데 올해가 사건이 너무 커져 버리면서 좋은 부동산 기업들도 동시에 파산하게 생겨버린 거예요.
음. 음. 음.
전체 시장이 얼어붙어 버리니까.
음.
그래서 요즘에 다시 풀었어요.
음.
부동산을.
조금 풀었군요. 예.
예, 그래서 대출도 이제 하, 하게 해주고 그 세 가지 마지노선도 없애버렸고요.
음. 음.
은행들 보고 대출도 해주게 하고 다시 풀었는데 어, 지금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 사실상 됐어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렇다고 또 부동산이 막 올라가는 것도 안 돼요.
음?
그래서 지금 중, 예, 중국식 표현이 이렇습니다.
그렇다고 확 풀지도 않고. 음. 음.
어, 이렇게 높이 가격이 올라가는 것도 제재를 하고 가격이 너무 떨어지는 것도 제재를 하고 그래서 가격 시장에 정부가 바로 가격을 갖다가 떨어 못 지게 바로 정지를 시켜버렸어요.
음. 예. 음. 음.
예를 들면 지금 어떤 일부 도시에서는 막 가격이 막 오십 퍼센트 떨어지니까 정부에 나서 지금 시장 가격 십오 퍼센트 이하로, 이하로 물건을 내놓으면 안 돼.
음. 예. 음. 어 예.
이렇게 돼버린 거죠.
아 예. 음.
그러니까 어 지금 오히려 정부가, 정부의 큰 손이 전체 시장을 갖다가 어 그냥 시장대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정부가 들어가서 높게도 못 가고 떨어지도 못 가게 하니까 시장 자체가 지금 나오는 가격들이 별로 의미가 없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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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음.
네.
일단 부동산 그럴 것 같고 아 또 인제 올해 이슈가 됐던 게 이제 중국 정부가 플랫폼, 게임, 사교육, 엔터테인먼트 이런 거 규제를 좀 가시화하면서 상당히 이제 이슈가 됐었는데 내년에도 이런 규제는 계속 지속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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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거 사실 이게 되게 깊은 뜻, 이게 이, 이게 외국인들 보기에는 좀 어려운 주제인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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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 이렇게 잘 나가던 저 중국 인, 어, 빅테크 플랫폼 기업 그리고 사교육 기업들이라든가 엔터 이런 기업들을 이렇게 도박이나 게임이라든가 이런 기업들을 정부가 나와서 이렇게 규제를 하냐 좀 이해를 못하는 분들이 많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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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어, 쉽게 말하면 이걸 어떻게 이해를 하셔야 되냐면 어, 제가 우리말로 아주 쉽게 풀면 어, 중국의 부자들이 바뀐다고 보면 돼요.
음. 부자들이 바뀐다?
예.
예.
그러니까 어느 나라도 부자 있잖아요.
음.
한국 말하면 뭐 내노란 대기업들 삼성이라든가 현대라든가 이게 한국의 부자 계층이잖아요.
음. 네.
이렇게 어, 전체 예, 예, 제일 높은 위에가 부의 상층에가 있잖아요.
뭐 한국에선 재벌들을 인제 부자라고 그러죠. 예. 예. 음.
중국도 똑같습니다.
음.
중국 부의 상층에는 이런 애들이 있었죠.
음.
지금 여기에 질문하신 플랫폼이라든가 게임, 엔터, 교육 이런 애들이 중국의 부를 거의 다 갖고 갔죠.
플랫폼. 음. 음.
거의 독점 형태로.
네.
근데 이제는 아까 공동부유라든지 빈부격차라든지 여러 가지 이 또 중국의 구조조정, 전통 산업에서 이제는 고부가가치 산업으로 가져야 되는 부분에 있기 때문에 이런 구조적 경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라도 지금 판을 다시 짜야 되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얘네들이 돈을 꽉 쥐고 있어요.
음.
근데 정부에서 판을 다시 짜야 돼.
음.
그러니까 얘네들 움직여 안 주면 정부 이 판이 돌아가지가 않아. 아, 다시 못 짜는 거예요.
음.
그럼 어떻게 해야죠?
네.
판을 깨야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쉽게 말하면 지금 판을 깨고 있는 거예요.
음.
우리가 그 겨울에 얼음이 땡땡 얼었는데 그 얼음을 다 깨고 다시 재분배하는 거죠.
음. 음. 음.
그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어, 다시 말해서 중국은 부의 재분배가 일어나고 있다.
음.
그래서 어, 투자자 입장에서 뭘 봐야 되냐면 이렇게 다 기존의 부의 계층들이 깨지고 돈이 어디로 가냐.
음. 음. 음.
어, 정부가 가라는 데 간다.
음.
그래서 제가 과거 등소평은 검은 고양이든 하얀 고양이든 쥐만 잡으면 된다고 어, 말했고 선부론을 펼쳤잖아요.
음. 네. 쥐만 잡으면 된다 그랬죠. 예. 음. 음.
그러면 그 말을 빌려서 이 지금 시진핑 지도부의 정책을 제가 그 말을 빌려서 표현을 하면 거, 이제는 검은 고양이는 쥐를 잡으면 안 돼.
음. 예. 예. 그렇죠.
이제 하얀 고양이만 잡아라는 거고, 그래서 얘네를 다 검은 고양이라고 판명이 난 거고요.
예. <laughs> 예. 음. 네. 음.
그래서 하얀 고양이만 쥐를 잡아라.
음.
그 하얀 고양이가 뭐냐?
음.
어, 그린, 이에스지, 사회적 책임, 공동부유 관련된 이런 애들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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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아무 쥐나 잡으면 안 돼요. 그 아무 쥐란 거는 부동산 같은 쥐를 잡으면 안 되는 거예요.
아 또 아무 쥐나 잡으면 안 돼요? 예. 예.
그죠? 예를 들면 교육이라든가 부동산, 의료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질적 삶의 행상에 관계된 뭐 의료라든가 이런 걸 독점해버리면 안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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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런 쥐를 얘네는 못 잡고 잡지 마.
음. 음.
그래서 하얀 쥐만 잡아라.
음. 네.
그러니까 우리가 필요로 한 쥐만 잡아라. 예를 들면 고첨단 기술 뭐 이런 이런 애들만 잡아라는 거죠.
음. 음. 음 고렇게 이해를 해서 중국 경제를 보면 되겠네요.
네, 네, 네,
또 하나 이슈가 인제 올해 하반기에 중국 전력난이 이슈였잖아요. 그래서 우리 지금 우리나라 요소수 뭐 사태까지 벌어지고 그랬는데 전력난 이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네, 네, 네.
네, 사실 여기 이게 지금 질문 하나하나가 사실 자체에다 대답하면 큰 의미가 없어요.
네. 음.
원래는.
음.
왜냐하면 전력이 어떻게 될까? 뭐 불- 좋게 된다.
음.
그럼 그 이상 그 이하도 의미가 없어요. 원래는 이게 되게 깊은 뜻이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전력난 발생한 거는 글로벌 공급망의 큰 변화거든요.
음. 네.
그래서 되게 긴 내용인데 그냥 간단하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그 전력난은 지금 어, 좀 완화되고 있어요.
네. 네.
왜 완화되냐면 전력난이 왜 발생했냐면 그 이게 원자재 가격이 확 올라가면서 중국은 전기를 어, 석탄을 떼서 칠십팔 퍼센트가 석탄을 발전합니다.
음. 석탄 발전이 많잖아요. 예.
근데 석탄 가격이 확 올라가 버린 거죠.
음. 음. 음.
석탄 가격이 올라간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주로 주, 중국의 입장에서는 친환경 규제 때문입니다.
음. 음.
그래서 광산을 다 엎어버렸어요.
음.
그래서 제한된 광산에서 나오는데 갑자기 그 글로벌의 수, 이 코로나 때문에 다른 나라는 생산이 멈춰서고 중국만 돌아간 거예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수요가 확 폭발한 거예요. 외부 수요가.
음. 음.
그러니까 공장들이 밤낮 이십사 시간 굴리다 보니까 전기를 많이 쓰게 됐는데 석탄은 공급이 줄어들게 된 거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석탄 가격이 확 올라가니까 또 정부에서 전기 가격은 정해놨어요.
음.
소비단 가격은 뭐 올려요.
네.
근데 석탄 가격 올려서 그러니까 저 발전 회사들이 전기를 확 줄여버리고 전기를 안 내버린 거예요.
음. 음.
왜냐면 전기 낼수록 나는 적자인 거예요.
음. 손해 보니까.
예, 그래서 전기를 꺼내놓은 거죠.
음.
근데 이번에 큰일 났잖아요.
음.
전기가 멈춰서 버리니까 전체 경제가 다 멈춰서게 생겼고 석탄이 거의 뭐 이천 원 막 톤당 이천 원까지 가면 큰 일이 발생하니까 이제 <laughs> 정부가 또 두 손 두 발 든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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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것도 구-, 원래 산업 구조조정에 속하거든요.
음.
석탄을 석탄 광산 메꾸는 게.
음. 음.
근데 다시 또 손을 든 거죠.
음.
그래서 석탄을 다시 캐라 이래가지고 그 막아놨던 메-, 석탄 광산 다 다시 또 캐고 있어요.
음. 예예예.
그래서 석탄 공급을 지금 확산시키고 있고 또 해외에서의 또 석탄 수입을 또 지금 확, 어, 확대하고 있고요.
음. 그래서 일단 전력난 조금 해결되고. 예. 예.
그래서 그 다음에 또 전기 가격을 올려버렸어요.
음.
원래는 십오 퍼센트 내에서 변동을 하는데 이십 퍼센트로 올려버렸어요.
음.
그래서 좀 완화시킨 거죠.
음. 그렇다고 해서 또 친환경 정책을 포기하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지금 조금은 완화됐지만 예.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아까 부동산하고 똑같아요.
음.
딜레마예요.
음.
그러니까 지금 현실 앞에서 머리 숙인 거, 숙인 거예요.
음.
지금 한국하고 되게 비슷합니다. 한국 문재인 정부의 지금 부동산 정책하고 비슷해요.
네.
뭐, 뭔지 아시겠죠?
음.
가고자 하는 길은 저긴데 현실 앞에서 머리를 숙이는 거죠.
뭔가 예. <laughs> 예.
가고자 하는 길과 계속 이렇게 이걸 어 뭐라고 하지? 이렇게 가고자 하는데 자꾸 현실이 땡기는 거죠.
음.
내가 앞으로 가야 되는데 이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음.
네,
일단 뭐 미봉책으로 좀 막아놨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네, 네, 네.
전, 정, 전력난도.
네.
예.
일단은 마취약을 먹은 거죠.
<laughs> 예.
아프니까. 예.
음.
암은 그대로 존재한다는 거죠.
음.
이 중국 저기 정부가 좀 지금 현재로서는 이제 경기 부양까지는 안 나가잖아요. 저희 쪽 이 글로벌 이제 아이비들 얘기 들어보면 그냥 아, 저 경기에 대해서 그냥 별로 이렇게 신경, 그러니까 돈을 더 집어낸다든가 뭐 이런 건 안 한다고 그러는데 이렇게 조금 뭐 경기가 좀 어렵다, 뭐 여러 가지 규제나 뭐 이런 전력난 이런 때문에 어렵다 그러면은 경기 부양으로 자꾸 선회할 것이다, 이런 얘기들이 지금 아이비들이 얘기를 하는데 이건 어떻게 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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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많이 하죠. 사실 작년하고 올해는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많은 국가에서 와, 어 그냥 상상 이상의 경기 부양 정책을 펼쳤잖아요.
음.
특히 통화 정책, 재정 확대 정책을 다른 나라에서는 어마어마하게 펼쳤는데 거기에 비하면 중국은 상대적으로 굉장히 이렇게 조심하는 정책을 펼쳤어요.
네. 음. 음.
이렇게 막 막 막 뭐 홍수 터지듯이 정책 펼치지 않았거든요.
네. 음. 음.
근데 내년에는 반대가 될 거예요. 내년에는 오히려 미국 쪽이 어, 현실 앞에서 미국도 머리 숙여야 되지.
아. 음. 네.
인플레이션 장난 아니니까 미국이 오히려 이렇게 긴축, 기, 예, 긴축으로 가고 중국은 반대로 부양 쪽으로 갈 겁니다.
네. 금리 인상 쪽으로 간다 뭐 이런 얘기 나, 나오죠. 예. 음. 음.
그래서 주, 내년 중국의 거시경제 정책은 재정 정책이 확대, 특히 중앙정부가 국채를 많이 발행해서 어, 인프라 투자라든가 어, 미래 첨단 산업의 스마트 인프라 투자에 많이 할 거고요.
네. 음. 네. 음.
그리고 어, 화폐 정책도 어, 지준율 뭐 인하 같은 이런 정책이 나올 정도로 완화 정책으로 갈 거예요.
음. 음. 음.
특히 은행들한테 대출 확대를 요구할 거예요.
네.
상업은행들한테.
언제쯤 그런 부양책이 나올 거라고 전망이 돼요?
아, 지금 이미 시작이 됐다고 보면 돼.
조금 시작이 됐어요 이미?
예, 왜냐하면 지금 이미 중앙은행에서 상업은행들한테 대출을 지금 확대하라고 지금 요구, 요청해놨거든요.
예. 음. 음.
상업은행들 빨리빨리 대출을 해줘라.
음.
그래서 정상적인 부동산, 정상적인 부동산 기업들이 또 죽으면 안 되니까 빨리빨리 어, 대출을 해주고, 원래는 부동산 구매자들한테 대출을 안 해줬어요.
음. 예. 음음.
근데 이제는 어, 정상적인 부동산 수요에 대한 대출을 또 해줘라 이래서 이제 지금 하고 지금 확대를 하고 있어요.
음. 음.
네.
얘는 어느 정도 어 중국 정부가 이제 경기 부양 쪽으로 어 바꿀 것 요런 게 좀 기대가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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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네.
자, 이런 거시전망 속에서 이제 저 우리가 중요한 건 이제 투자 아이디어를 좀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어떤 투자 아이디어를 좀 가지면 되겠습니까?
그렇죠. 네. 일단 내년의 키워드는 그 친환경, 어, 기술, 어, 이에스지 개념이에요.
음. 키워드. 음. 음. 예.
예, 그래서 이에스지 개념 쪽에 E는 친환경인데요.
음. 예.
S는 사회적 책임이란 말이죠.
네.
아까 삼 차 분배 뭐 이런 개념인데 어, 조금 더 보면 공공복지 투자를 중점에서 늘릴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공공복지라는 게 의료, 그렇죠.
음.
건강, 보건, 그렇죠.
음.
이런 쪽에 어, 많이 늘, 늘릴 거고요. 성인들이 어, 재취업에 관련되는 이런 일자리 마련되는 이런 투자를 많이 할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리고 기술 기업들, 이제는 기술이 핵심인 시대가 왔습니다.
음.
그래서 중국 정부가 어, 고첨단 쪽 기술, 첨단이 아니더라도 중국이 필요한 어, 고부가가치 산업 쪽으로 가기 위한 이런 산업들이 있잖아요.
네. 음. 네.
그런 쪽 투자를 확대할 것으로 보기 때문에 내년에는 기술 쪽에 이에스 쪽에 돈이 많이 어, 몰릴 거고요.
네. 예.
어, 그린 개념에 어, 이런 쪽에 많이 몰릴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한국의 이제 중국 투자자들도 그쪽으로 좀 보면서 이제 투자를 좀 음, 투자 방향을 잡아야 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예.
네, 네, 네.
자, 오늘 이 시간 아, 안유화 성균관대 교수님 모시고 중국 경제 전망하고 투자 아이디어에 대해서 어, 얘기를 해봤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아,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께 마무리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올해는 사실 미국 중심의 글로벌 거시경제 환경이 펼쳐졌다고 하면 내년에는 중국 중심의 거시경제 환경이 좀 더 이렇게 받침대 역할을 할 거라고 봅니다. 그러면서 중국 경제의 흐름을 좀 더 전향적으로 어, 읽어야 되는 수요가 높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많은 어, 이, 구, 이 채널을 많이 구독해 주면 좋겠네요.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예, 지금까지 어, 안유화 성균관대 교수님 그리고 저는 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